안녕하세요. 토끼 할아버지 토끼예요.
이죠.
우드랜드가 나왔어요. 오, 단무지님 올라와봐요.
어디요?
와, 우드랜드 저희가 한번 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짜잔, 저 딱따구리 희귀가 나왔고요.
아니, 어디? 저는 그
앵그리버드. <laughs> 앵그리버드가 나왔습니다.
앵그리 버드는 좀
자, 여기서 전설이 꽃사슴. 오, 꽃사슴 너무 가지고 싶어. 꽃사슴 가치가 많이 높을걸요, 지금. 개구리도 있고, 개구리는 일반, 희귀 중에서 앵그리버드. <laughs> 그리고, 아니, 고급.
헐.
희귀 중에서는, 저희 딱따구리.
검색이 엄청 많은데.
초희귀에서는, 이제, 보자. 오, 약간 카피바라? 이런 거? 이거. 오, 카멜레온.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단순히 구걸쟁이 거진가봐요. 이제 막 시작했. 여기 보면은, 오, 쉐드도 있네. 오, 갑자기, 오.
뭐, 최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꽃사슴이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여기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꽃사슴 너무 가지고 싶어요. 꽃사슴이랑 거래하실 분은 댓글에 써주세요.
어때요?
시작하기 전에 뭐 눌렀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눌렀겠죠? <laughs> 눌렀겠죠?
맞아요.
여기서 거래할 만한 게 이거
헐.
코뿔소 거래할 거니까 코뿔소랑 거래할 거야. 코뿔소 말고 다른 걸 원하신다면 그걸 댓글에 써주셔도 뭐 괜찮아요. 자, 단무지님 따라오세요. 이제 이거 나갈 수는 있을까? 못 나갈 것 같은데. 자, 아, 맞다! 아! 그 있잖아.
뭐,
자, 그 자동차도 새로 나왔죠. 그거, 그 자동차. 그 비행기랑 헬리콥터.
무슨 정도? 그거 살 거야?
이따 사야죠. 자, 사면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들어갑시다. 이게 자동차 가게를 제가 들어쓰는, 탈피하세요, 탈피. 들어쓰는 순간 진짜 너무 놀랬어. 이거 봐.
왜?
완전 달라졌지 않습니까? 나중에 저희가 이걸 살 건데요. 저는 이건 빤다님이 소개해 주실 거고요. 이건 우리 단무지님이 소개해 주실 겁니다.
저는 무조건 단무지 택이에요.
오! 여기 보면 두발 자전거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어디?
일반 차들은 다 여기 있고요. 차들은 그렇게 가치가 많이 높진 않아요.
저는 이 헬리콥터니.
넌 이거잖아. 이거 노란색. 이거를 빠른, <laughs> 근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 로벅스로 사는 거 있었잖아요. 이제 사라져가지고 못 냈는데.
이거 뭐야?
우와! <laughs> 가지고 싶다. 자, 이것도 한번 시간 되면 빨리 사볼게요. 자, 여기에 헬리콥터가 있었는데, 판다님 <laughs> 말하셨는데요. 그
샀다?
예전 그거 있잖아요. 헬리콥터. 그거랑 완전 별 차이가 없대요. 그냥 예전 게 더 좋은 듯. 돈 날리지 말자.
나 그러면 이거 지금 탈까? 이거,
돈이 아직 없. 오, 여기 보면은 우선은 돈을 좀 빨리 모으고 만납시다.
아이, 왜? 아니, 아니,
왜? 그리고 이거 아저씨, 리치 아저씨를 보면은 이 아래 좀 봐봐.
아, 아니,
반짝이는 호수 같아. 내 아저씨 얼굴 보고 말한 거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들도 이거를, 이 차 가게가 바뀌었다는 건 알겠죠?
저는, 아니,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슬라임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 손은 토끼손이랍니다. 다무지님은 슬라임 알레르기가 있어.
이게,
슬라임이나 말랑이를 만지잖아요? 손에 막 울긋불긋 올라온다니까. <laughs> 그리고 여러분, 지막 자기소개 그거 3일밖에 안 됐는데 진짜 151회. 와, 진짜 감사합니다.
처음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해.
비슷해. 자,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거 보고 진짜 눈물 날 뻔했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인사 지읍시다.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안 돼.
이따가, 어머!
왜?
딱꿀 이게 뭐니? 우선 우리 병원부터 갔다 오자. 이 얼굴이 이래가지고 영상 끝낼 수 있겠어?
아, 왜 이렇게 못생겼노?
빨리 가자. <laughs> 빨리 가자.
딱딱, 아니, 깍두기 원래 이런 얼굴 아니었는데.
<laughs> 자, 여러분.
이상하네요.
판다님, 아닙니다.
붉은요.
우와!
요 귀엽다.
근데 우리가 우리 알고기 더 귀엽겠냐?
우리 우리 빨리 병원이나 가자.
예. 아, 같이 가. 깍두기 운전도 잘하니까. 깍두기 잘못이야, 이거 다.
자, 사과를
아니, 깍두기 잘 들어가.
치유의 사과.
네가 다 하이.
회색에 먹기 주기. 먹어라! 자, 여기 보면 옆에 집이 있건데 침입할게요. <laughs> 침입 우리 해보자. <laughs> 빨리 침입하자. 타고 오세요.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야, <laughs> 빨리 와. 일로 와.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그거 얻으면은, 자, 보육원 앞에서 하고 인사를 해보자.
근데 얘는 왜 토끼가 있어?
그게. 빨리 와. 내 옆에서.
아니, 왜 넌 토끼를 왜 나를, 나도 날 거야.
<laughs> 설정으로. 야, 빨리 와.
여기서
어디 보자. 아닌데, 이게. 자, 빨리 오세요, 어쨌든.
나 진짜 떨어져! 와!
자, 우리 딱구리는 이제 집에 가시고요. 아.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여기 보육원에 새로운 에그가 나와서 한번 사보고 펫도 까보고 차 구경도 해봤습니다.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맞아요.
그쵸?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레모네이드가 있네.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토끼와 단무지 좋아요, 꾹꾹.
구독, 알림 설정까지